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우, 기분 째진다.
화이팅 화이팅.
신나게 치료해볼까?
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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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들어와요, 들어와요. 우리 뒤에 힐 밴이야, 우리 뒤에 힐 밴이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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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뭐야 이게 왜
이 거점 내가 뜨겁게 달구고 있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송하나 송하나 키우기, 송하나 키우기, 송하나 키우기.
따라 움직여. 그래, 이 필이야.
자탄 고차요?
아무도 날 못 막아.
오케이 오케이 자폭도 도착.
자빠져라.
나이스 지렸고.
신나게 치료해볼까?
아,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어.
아니 나만 마이크 쓰길래.
실패 많아요.
세변이야 좀만 빠져. 세변 좀만 빠져.
라인 나오게 해봐요. 내가 자탄 걸게.
가까이 오시겠다.
빠져야겠다.
아이고, 내가 늦었다.
이건 옳지 않아.
괜찮아요.
디바님 살짝 뒤로 오시지.
자리야 자탄 있을 거예요. 어 나이스. <laughs> 루시우
아 이걸 루시가
나이스가 아닌데.
죽였다.
잡는다고?
<laughs> 나이스. 우리 루시우가 계속 비비고 있으니까 천천히 가봅시다. 아 까비.
연중면천 적팀 루시우도 없었어.
됐다, 됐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regroup해서 한 번에 가는 게 나아요.
아, 저, 적팀 루시우도 없어. 근데 불리해요. 이제 적팀 루시우 나왔을 거야. 나 에너지장만 하고 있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만 좀 채워놓고 있을게요. 됐어요. 에너지 팔십. 지렸고 자리야 필.
와, 뭐야? 나 망치 왜 맞아? 야.
저쪽도 라인 교환.
와 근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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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도 없어.
아 이거 이거 때려서 안 되겠다. 피, 피 너무 많이 받는다. 같이 때려줘야 돼.
왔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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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들어 들어.
상대 사탄 on.
라인, 라인.
나이스 초월 빠졌고.
막았어요.
나 잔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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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에헤 난 피할 수 있지롱. 자폭 있음 자폭 있음.
아, 씨. 아니, 아, 이거 진짜 비매너다, 근데 약간. 아, 이런 식으로 하겠다, 그거지.
가자 라인에 가보자 뭐.
힐 밴 얘 힐 밴 없어, 힐 밴 없어.
아니 이거 아
약간 비매한데?
와. 일단 일단 비벼봄 비벼봄 비벼봄. 에헤.
빠져도 괜찮아요. 우리 아
아니야, 이미 이거 난 터졌어.
자리아님 그냥 살아서 와. 자리아님 살아서 와 그냥.
어, 그리고 비트는 계속된다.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우리 한 명 없잖아요. 이거 기다려야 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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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한 명 없어, 우리 한 명 없어. 먹었어 먹었어.
제대로 놀아보자.
이거 자리야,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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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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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아니 괜찮아, 적팀 자탄 없어. 막판 가자 막판.
나 거점에 있어. 올 거지? 예, 페이스 좀 올리자.
아 이거 못 비비겠는데?
아 진짜 아까 혼자서 에반데.
아니 아니야, 루시우님.
그냥 재밌게 하려는데 딱 진정상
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비다.
점수 영 대 일.
루시오는 여기서 낙사맵이에요.
내가 어떤 기술을 작동하는지 알아야.
게임 해야겠다.
우리 루시오 믿고 다들 싸운 걸까요?
이렇게
정면 가서 거점으로 밀죠 빠르게.
이거 모이라 있으니까 흰방 가서 싸우면 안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정면 어차피 루시 때문에 안 온다고 하려나.
예. 우리 예 루시우님은 아마 따로 갈 거예요.
그러면 루시오만 따로 가자. 루시오만 따로.
우리 흰방 가보죠. 알아서 잘 하시는 분이니까.
라인 라인 천천히 라인.
야, 우는데?
아 너무 무리했어 그거 방금.
교환 라인 교환. 우리가 나이스다.
아타커? 두명 잘랐어 두명 잘랐어. 다리 한번 다리 한번 케어해 다리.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하나 컷 안 하래.
나이스 디버니. 거점 거점 거점부터.
라인 들어왔어요?
예, 페이스 좀 올리자.
내 의지를 받아. 하하! 음악의 치유사. 아직 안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
형 간다.
라인 벌써 저기 넘어올 수 있구나. 저렇게 넘어올 수 있네?
아, 나 마이크 끄고 말했네.
나 이거 융화 오거든? 융화 오니까 한번 가자.
네네네, 확인 확인.
나의 방법 못된다. 나의 방법 못 꺾여.
아, 야, 뭐야. 야, 융화 왔어?
이번
속도 좀 높여볼까?
지금 지금 우리 우리 궁 두 개 빼고 막은 거면 잘 막았던 거.
뭐야, 우리 라인.
또, 또 라인 뭐야 우리.
우리 라인도 하려다가
우리 라인 뭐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거 해보려다가 실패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하이트 방, 하이트 방.
자탄 그냥 걸게요. 여기 들어오면.
제대로 놀아보자.
라인 망치 차요?
아, 까비 라인 다 뺐다.
광폭이 저기서 터져서 다행이지.
어제 이제 자탄도 뺐어, 자탄도 뺐어.
아이고, 야타 여기 하나 뒤에, 하나 뒤에 거죠. 하나부터 봐주세요.
아, 아다리가 이거.
하나부터 봐주시지.
템포 빠르게.
에헤.
자, regroup 한번 하죠.
오케이, 오케이.
다시 흰방으로 한번 가죠.
네, 힘, 빵.
이 흰방 가면 우리 유리할 것 같아.
내 의지를 받아. 와우, 속도표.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저 지금 자탄 있으나?
나의 방, 방벽 없어요.
나 융화 간다, 융화 간다.
나의 방벽 없어요. 아이고, 와.
아니, 아, 이거.
라인 잡아줘야 돼요. 떨어진다.
아이고.
아니야, 우리 라인
어.
몰라서 우리 우리 할만해, 할만해.
자리야, 자리야 케어 가능한가요? 거점에? 아, 아니네. 안 해도 되겠다.
우리 자리야 케어, 자리야 케어.
거쳐, 거쳐 빨리 먹어야 돼. 거쳐.
라인도 왔어요.
라인부터 잡아야 돼. 라인부터. 뒤.
하나 더 있다. 아, 송하나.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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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아, 저거, 저거 키워, 키워, 키워.
어, 어.
<laughs> 나이스.
뭐야, 개불쌍하잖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못 넘어갔다, 못 넘어갔다.
떨어졌다, 이번에.
아이, 라인.
<laughs> 뭐야, 뭐야.
라인.
<laughs> 거점 루시우 돌고 있어요. 거점에 부조화예요. 나이스.
이거 야타이, 아이고.
어, 못됐다.
자리야 케어 가능한가요?
오, 가까이 오시겠다.
근데 우리 야타 케어, 야타 케어. 맞아, 우리 지원가님들끼리 잘하고 있다. Nice. Nice, nice 야타님 나이스. 지렸고. 나이스 융화. 아, 지렸다. 나이스.
힐러가 다 잡고 놀고 있어. <laughs> 와, 존나 웃겨.
네.
점수 일 대 일.
뭐야?
세진다.
존나 웃겼어 근데 아까 날 봤던.
알겠어.
이거 바로 밀게요 이거.
네, 확인이요. 빡겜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아, 잘못 눌렀다. 뒤로 가게 눌렀다. 볼륨업 맡기는
아까
방으로 빠진다.
센스 좋습니다.
어? 아, 아, 라라라라라. 아, 이거, 이거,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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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자자 자자 보자.
오, 가까이 오시겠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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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디바.
디바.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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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여기 야타.
터치했고.
아니, 아 모이라네 우리 케어했어.
먹어놨으니까 이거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나 융화 있어. 융화 한번 가자.
근데 우리 아까 저기서 킬 안
아, 이거 괜히 쳤다 이거. 미안.
아, 디바 일 피인데. 와, 디바이 맞다이에서 졌어. 삼 대 일로. 아,
괜히 쳤다 이거.
궁극기 충전 중.
망치 자폭, 망치 자폭.
괜찮다.
라인님 혼자야.
안 간다, 안 간다.
오, 가까이 오시겠다.
아이고 못 잡네. 힐 밴 때문에.
아!
아, 다 어디 갔어?
와, 진짜 실화냐? 아, 이럴 거면 초월 쓰지 말걸.
괜찮아, 오십 퍼센트 정도 먹었어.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뭐야? 아, 이게, 이게 왜 넣어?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가까이 오시겠다.
아, 튕겼구나.
안 쓸게, 안 쓸게.
라인 안 밀리고.
우리 라인이 튕기셨대요. 원장님.
우리 팀에서 많아요, 라인.
내 의지에 굴복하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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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이커 라이커.
가까이 오시겠다.
하나, 하나 더 주는 것 같아. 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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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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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뭐야, 뭐. 아, 존나 아파.
와, 씨.
heal ban, heal ban, heal ban 조심. 힐 밴 조심했는데 못 잡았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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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방 없어요, 저.
내가 걸려.
자리야님 살아서 와야 돼. 자리야님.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가능합니다.
자라니 와서.
라인님 죽으면 안 된다 이거.
가자, 가자. 아이고.
아,
아, 라인이.
전원 처치.
어어어 속도 좀 높여볼까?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
어.
패배. 최고의 플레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동시 처치.